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탭핏이라는 여기 이제 강남 청담동에 있는 샵의 대표 정호중이고요. 지금 트레이너 생활 하면서 이런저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선수 겸 심사위원 겸 뭐 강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일단 이제 알려드릴 운동은 운동이라기보다 이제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내 몸의 어떤 세팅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 바벨이 돌아가시는 분이 있고 힙이 빠지는 경우가 있고 무게중심이 쉽게 무너지는 분들이 계신데, 운동의 어떤 이제 경험, 그러니까 구력이라고 하죠. 운동을 많이 해봤냐 그렇지 않냐의 영향도 클 것이고, 또는 어떤 특정 부위들의 움직임의 저하, 인지 저하라든지 아니면 익숙하지 않은 것, 그리고 또 뭐 다쳤을 때, 다친 이후에 어떤 재활이 내는 게 안 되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그런 변수들을 다 따지면 너무 방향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그런 방향성을 생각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아, 여기가 이렇게 세팅이 되면 어느 정도는 운동할 때 기본이 되어 있다 라는 기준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고요. 물론 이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관절에 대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움직임에 대한 부분이다 보니까 정답은 절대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고관절이라든가 어떤 관절들의 각도라든지 회전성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해드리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저 혼자서 설명을 드리기 조금 어렵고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선생님 한 분을 모시고 선생님의 몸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저도 발목 수술을 크게 했었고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시술도 다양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몸이 많이 아파 본 트레이너고요. 지금 여기에 나올 선생님도 많이 아파요. 저희 회원님들보다 많이 아프신 분이고, 극상근이 없었나?
네.
네, 극상근이 뭐 저를 만났을 때부터 이미 거의 없다시피 한 상태였고, 다리에도 문제가 있어서 군대를 가겠다고 들어갔는데 군대에서 내쫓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이 아픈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이런 기준들을 시작으로 해서 운동을 하시면 서서히 그래도 예전보다 더 나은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요. 그 상태의 발전이 결국 내 삶의 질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내 삶의 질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하나의 좋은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아픈 사람 두 명이서 하나씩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오시고요. 자, 자기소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도 정호중 대표님 밑에서 같이 일하고 있는 트레이너 김태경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어떤 재활이나 교정 내용이 아닙니다. 저희는 재활이나 교정을 하는 트레이너는 아니고요. 그냥 좋은 스쿼트, 좋은 런지, 좋은 lateral raise, 좋은 벤치프레스 하기 위해서 이런 세팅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면 평소에 그게 안 되신 분들은 그게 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좀 좋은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다 연결되어 있고 서로 일종의 보상작용에 의해서 이제 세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할 거는 지금 상태에서 바로 알려드리는 내용인데요. 자, 손바닥부터 들어갈 겁니다. 자, 우리가 손바닥을 이제 영상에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손가락을 폈을 때 구십 도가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어, 또는 이렇게 내릴 수는 있지만 엄지가 많이 앞으로 이렇게 밀려 나오는 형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하신 분들은 이 정도만 열리고 많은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태경쌤 같은 경우에는 저랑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각은 어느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부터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운동을 할 때 머신을 잡거나 바벨, 덤벨을 잡습니다. 덤벨은 그래도 자율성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은데요. 바벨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다 연결이 되어서 굳어 있죠. 자, 우리가 이 바벨을 잡고 운동을 진행을 해야 하는데, 자, 손을 뻗어서 양손 다 뻗어볼게요. 이 손은 내가 핸드폰을 평소에 많이 만지고 어떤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전완이 많이 굳어 있다던가 손바닥을 너무 많이 써서 상대적으로 유연성이 좀 떨어진 상태, 뭐 이런 상태라고 했을 때 약간 이렇게 되어 있고 다 핀 게 이 정도고, 이 손은 다 폈을 때 상대적으로 유연하고, 또는 반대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렇게 보긴 괜찮은데 이쪽이 좀 더 타이트하게 잠겨 있는 상태라고 하면, 바벨을 여러분들이 운동하다가 잡았을 때 다른 곳에 상태가 문제가 없더라도 이것만으로도 엄지가 잠겨 있는 것만으로 잡았을 때 손목의 회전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듯이 얘는 팔꿈치가 옆을 바라보게 되고 얘는 상대적으로 아래를 바라보는 현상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멀쩡한 어깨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얘를 라인을 똑같이 맞춰서 운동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안에서 일어나는 회전이나 어떤 형태들은 양쪽이 다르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상태에서 내가 다루지 못하는 무게 또는 조금 더 어, 도전하는 무게, 아니면 또는 내려갈 때 팔 접어볼까요? 내려가면서 이 세팅에서 조금씩 밀리는 회전성이 과해지다 보면 굳이 안 나와도 되는 통증이라던가 굳이 안 나와도 되는 좀 불필요한 움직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손바닥에 펴서 손목이 얼마나 많이 편안하게 접히고 얘가 손가락이 얼마나 많이 늘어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만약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은 간단하게 이쪽 면을 벽에다 대고 밀어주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손목을 평소에 많이 돌리시고 바닥이라던가 벽에 대고 회전해 주면서 계속 이쪽 부분들이 올바르게 구십 도에서 평평한 느낌이 나오도록 연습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게 완벽하게 되지 않더라도 양손을 펼쳐서 딱 준비를 했을 때 적어도 양쪽의 모양이 같아야, 같아야 내가 뭘 들든 같은 형태로 잡을 수 있겠죠. 이 부분을 생각해 주셔서 내가 당장 이게 구십 도가 안 나오니까 운동을 하면 안 돼가 아닙니다. 내가 제일 안 좋은 건 양쪽을 했는데 어 각이 다르네. 내가 잡았을 때 얹어지는 면이 이 바벨이 내 손에 닿는 면적이 서로 다르네. 결국 그거는 압력의 차이로 이어지게 되고 양쪽이 같은 무게를 끼웠을 때 접지되는 부하되는 무게가 달라지고 압력이 달라지다 보니 눌리는 압력이 다 다를 거예요. 절대로 오 대 오 완벽한 대칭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내에서는 내가 안정성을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하는 편이고요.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골반인데 스쿼트를 하다 보면 이렇게 내려가다 엉덩이가 빠진다던가 아니면은 내려가면서 힙이 빠지고 힙이 빠지다 보니 허리가 뻐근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럴 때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물론 햄스트링이 양쪽의 유연성이 다를 수도 있고 이미 내가 쌓아온 불균형으로 인해서 받쳐준 엉덩이의 힘이 다를 수도 있고 변수는 너무너무 다양해요. 하지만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양 발바닥이 지면에 붙어 있죠. 이건 우리가 바꿀 수가 없는 상태죠. 그럼 손바닥과 같습니다. 양 발바닥에 붙여서 발목이 꺾일 수 있는 궤적 자체가 어느 정도 같이 나와줘야 돼요. 이게 얼마나 나와야 되냐에 대해서는 이것도 개인차라는 게 전제가 붙긴 하지만 보통 한 삼십 도 정도 편하게 접, 접을 수 있는 정도 나와줘야 된다고 얘기를, 어, 하는 편이고요. 지금 말하는 거는 이상적인 게 아니라 이 정도가 나오면 문제가 없더라입니다. 그래서 자, 옆으로 돌아볼게요. 자, 이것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쉽게 따라하시면 되는데 다리를 편하게 십일자로 붙이신 다음에 발끝에서 약 십 센티미터 정도를 떼주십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를 떼서 발 기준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있는 곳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집에서는 벽이 있을 테니까 벽에서 십 센티미터 떨어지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저, 지금처럼 벽이 없는 환경이라면 약 십 센티미터 앞에다가 이렇게 일자의 바벨이라도 어떤 걸 대줍니다. 이 상태로 됐을 때 발바닥에 실리는 무게를 바꾸지 않고 발바닥을 전체로 지면에 지그시 잘 눌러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앞으로 밀어볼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발목에 아킬레스건이 늘어나겠죠? 자, 무릎 앞으로 밀어볼게요. 이렇게 늘어났을 때, 음, 뒤꿈치가 뜨지 않고, 뒤꿈치 떴나요 지금? 아니요, 안 떴죠. 자, 뒤꿈치가 뜨지 않고 적어도 십 센티미터까지 밀릴 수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절대적인 답은 아니지만 적어도 십 센티미터 정도 앞에 있는 벽에 무릎을 다, 닿게 만드는데 뒤꿈치가 뜨지 않는다면 아킬레스건이나 발목에 접히는 과정에 내 체중을 가지고 접힐 수 있는 능력은 어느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이게 유연할수록 가동 범위가 쉽게 나올 겁니다. 하지만 유연하지 않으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십 센티미터 앞에서 밀어볼까요? 하다가 뒤꿈치가 먼저 떠버리는 현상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은 예시일 수 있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밀면 오른쪽 무릎은 나, 더 이상 나갈 수 없습니다. 저는 발목 수술을 좀 크게 했어요. 그래서 재활, 재활을 되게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은 지금 여기서 나가는 게 끝입니다. 여기서 더 나가려고 하면 앞에 통증도 생기고, 그리고 일단 아 이거는 관절끼리 안 돌아가라는 느낌이 정확하게 와요. 하지만 왼쪽 발목은 더 나가집니다. 지금 더 나오죠? 더 나와지고 더 더 더 더 내려옵니다. 그럼 이 현상이 그대로 되게 되면 스쿼트에서 제가 가동 범위 욕심을 낸다, 나의 발목의 가동성의 제한을 생각하지 않고 욕심을 낸다면 내려가면서 이쪽은 여기서 접힌 게 끝인데 얘는 더 접힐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눈으로 보면서 돌아가지 않게 맞추면서 억지로 내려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움직일 수 없는 구조적, 저는 수술해서 구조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거지만 만약에 여기가 평소에 많이 굳어 있고 조금 시간이 들어서 서서히 가동 범위를 확보해야 되는 상태라면 그것보다 과한 압력이 실려서 늘어나기 때문에 발목에 염증이 찬다든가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하는데 나는 앞에 거울을 보면서 회전을 하지 않기 위해 억지로 돌려. 그러면 얘는 나가는데 몸은 돌아가지 않는 서로 싸우는 형태의 힘의 전달이 생기게 되면서 그것을 담당하는 허리라든지 날개뼈라든지 또는 광배의 양쪽 길이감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 있어서 중요한 건 이상적인 이론적인 바탕이 아니라 내 몸이 양쪽이 어느 수준 내에서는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 라는 거와 그 조성이 가급적 좌우가 비슷해야 한다. 양쪽이 가동 범위가 둘 다 좋지 않아도 비슷하다면 내가 한정적인 가동 범위 내에서 운동을 하면서 서서히 증가시켜 나가면 되고, 한쪽이 특출나게 좋고 한쪽이 특출나게 좋지 않다면 그 좋지 않은 곳을 좋은 곳처럼 따라가게 연습을 하는 과정 또한 내 몸의 균형을 맞추는 동작이나 접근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걸 서서히 하나씩 바꿔나가시다 보면 되게 좋은 몸의 퀄리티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 무릎을 구십 도로 올릴 겁니다. 그냥 들고 있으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균형 감각이 좋다면 그냥 잡으시고, 이 상태에서 잡았을 때 이 골반 높이만큼 무릎을 들고 여기 구십 도, 발목 구십 도를 만들어 보세요. 일단 이거조차 안 되면 아, 나는 가동 범위가 별로 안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된다고 했을 때 이 무릎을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사실 손을 잡으셔도 되고 잡지 않으셔도 돼요. 중요한 건 이 무릎이 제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 안에서 이 안에 허벅지 뼈가 있, 있잖아요. 이 안에 뼈가 있는데 뼈를 바깥쪽으로 어, 시계 방향으로 돌려볼 거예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 돌아가는 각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일자에서 돌렸을 때 몇 도까지 나올 수 있나를 보는 겁니다. 이 무릎의 위치가 변하지 않고 얼마나 돌아가는지 보고 반대로 돌려볼게요. 쭉 돌려봅니다. 자, 둘 다 삼십 도 이상은 나오는 게 좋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각도가 삼십 도가 정답이라는 말이 아니라 삼십 도를 기준으로 더 많이 나올수록 내가 고관절이 유연하기 때문에 스쿼트를 다양한 발 넓이와 발끝의 toe-out이라고 하죠. 발을 얼마나 많이 벌려도 되는지에 대한 가동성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자체를 내가 스스로 돌리는데 잘 돌아가지 않아. 그러면 그럴수록 내가 할 수 있는 스쿼트의 형태라던가 어떤 고관절의 움직임 또한 조금 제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쿼트라든가 어떤 하체 운동에서 일어나는 현상은 무릎은 사실상 접었다 폈다만 하는데 고관절과 발목에서 이런 회전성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무릎이 아픈 경우에 무릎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골반과 발목이 아까 보여드린 회전이 잘 일어나지 않을 때, 예를 들어 무릎은 바깥으로 나가는 고관절 방향을 편하게 열, 열게끔 고관절을 움직이고 싶은데 발목이 그걸 못 받아준다. 아까 같은 유연성이 안 나온다. 또는 내가 이거를 잠궈놓고 싶은데 안쪽으로 돌려서 무릎이 안으로 들어와서 버티는 힘이 너무 약하다. 이렇게 돌리는데 이때 골반이 쉽게 막 올라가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또는 이 돌리는 힘 자체가 매우 약하다라고 하면 내가 무게를 실어서 할 때 상대적으로 다리가 무릎이 상대 몸 안쪽에 있는 형태의 스쿼트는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이 궤적, 그리고 하나 더, 자, 이 발을 올려서 똑같이 돌렸을 때 좌우가 적어도 비슷한 모양인지, 만약 이 좌우에 돌리는 회전성이 한쪽은 좋고 한쪽은 좋지 않다면 아까 제가 보여드린 힙이 빠지는 현상이 이것 때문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나, 내가 발목의 가동성은 비슷하게 좋은데 이 골반이 안에 허벅지뼈가 돌아가는, 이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이 양쪽이 다르다. 만약에 비슷하지 않다면 올려놓고 잘 안 되는 쪽을, 안, 만약에 선생님 이쪽이 잘 이렇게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상태에서 이쪽을 막고 이쪽을 밀면서 버티는 힘, 아니요, 버텨주세요. 버티는 힘을 계속 주게끔 만든다던가 스스로도 하실 수 있겠죠. 스스로 하는 방법은 밴드를 걸어도 됩니다. 자, 이런 밴드를 가지시고 집에서는 뭐 의자든 뭐든 편하게 잡으신 다음에 한 발을 드시고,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돌리는 게 잘 안 돼요. 안 되는 상태라고 하시면 이쪽 발목이나 발, 발에 걸으셔도 됩니다. 발목 힘이 없으면 발에 거셔도 되고, 내가 회전 자체가 약하면 걸고 반대쪽을 잡아주십니다. 잡은 상태에서 내 스스로 계속 돌리는 연습을 해줍니다. 돌리는 연습을 계속 해주고, 돌려서 멈추면서 손으로 당겨도 되겠죠. 흔들어도 되고, 되게 다양한 형태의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했, 했을 때 몇 번 해주고 나서 거울을 보면서 아, 이쪽이 내가 잘 되는구나, 이쪽이 안 됐는데 얘를 해서 개선을 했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오시고, 밸런스가 맞아지면 그때 중앙 영 점을, 총 쏠 때 우리가 잡는 영 점을 잡듯이 잡고 그 상태로 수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손목과 발목과 골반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이, 이런 상태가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옆으로 서보시겠어요? 자, 이 회전이 다 좋은데도 나는 운동을 하면서 자세가 무너진다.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정말 쉽게 생각해서 내 무게중심 자체가 무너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뒤꿈치를 최대한 들어볼까요? 자, 뒤꿈치를 들어서 이 앞쪽 면에 무게를 고르게 전달시켰을 때 이 앞을 양쪽 다 같이 펼 수 있을 정도의 근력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많이 해보시면 돼요. 또는 이렇게 올라와서 내가 최대한 버텨보세요. 버텼을 때 한쪽이 더 많이 힘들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계속 들고 있는데 어깨 높이가 한쪽이 무너진다던가 이런 현상이 보이신다면 그쪽에 가동성이나 아니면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 있다. 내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무게중심이 무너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아리는 되게 중요합니다. 종아리랑 골반이 잘 받쳐지게 되면 등 운동도 잘할 수 있고 하체 운동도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잘 되게 되면 어깨나 가슴 운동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섰을 때 복숭아뼈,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복숭아뼈와 엉덩이 옆에 훅 패이는 쪽, 뭐 정확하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이 엉덩이 기준 골반 옆쪽, 우리 흔히 바지 주머니 있는 약간 뒤쪽과 복숭아뼈 차렷해 보세요. 그냥 자, 복숭아뼈에서 일자로 그대로 올라왔을 때 엉덩이 옆쪽 쭉 올라왔을 때 어깨 쇄골에서 나온 이쪽, 흔히 말하는 견봉 쪽, 그리고 귀까지가 일렬로 라인이 뚝 떨어지게끔 내가 서, 편하게 서 있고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쭉쭉 들었을 때 큰 흔들림 없이 그 동작을 잘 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그걸 오래 버틸 수 있는지를 보셨을 때 계속 내가 앞으로 무너지는 것 같아, 뒤로 넘어질 것 같아, 허리가 많이 꺾이는 것 같아 라고 하면 그렇게 불안정성을 느끼는 곳을 어떻게 잡는지를 유튜브를 보시거나 아니면 주변의 좋은 선생님께 조언을 구하셔서 개선시키면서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내가 단순히 허리 힘으로 버티고 오늘 운동이 잘 된 느낌이 들더라도 사실은 시한폭탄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어, 내가 이 근력으로 약한 곳을 버티고 있는 거고, 그게 어느 순간 좀 더 해볼까 하는 순간, 아차 하는 순간 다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항상 생각을 해주시는 게 이 운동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본 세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